어제까지 우리가 굉장히 월바나 비전들, 월바나 무엇이고 왜 월바나 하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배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의문점이 생기지 않으세요? 그럼 수익은 어떻게 주냐가 가장 좋은 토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목을요, How to earn, 어떻게 소득이 되는지를 잠깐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요. 우리가 다른 토큰하고 우리 회사의 토큰하고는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예, 상장을 안 합니다. 저희는 상장을 안 하면 어떻게 코인을 판매합니까? 라고 하셔요. 그렇죠? 다른 회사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 코인이 어느 거래소 상장만 되면은 몇 배 올라간대요?
100배.
아, 10배는 정말로 100배, 1000배, 10,000배 이렇게 얘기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상장 되던가요? 네, 상장도 안 되는데 상장되면 뭐예요? 밑에 떨어지는데 저희 토큰은 그런 토큰이 아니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토큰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요, 아지네 토큰입니다. 어제 얘기 들었었죠? 버추얼 노드를 통해 가지고 받아간 토큰이 뭐라고요? 아지네 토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지네 토큰을 가지고만 있으면 돈이 안 돼요, 별로. 이거를 staking을 하게 되면은, 맡겨두게 되면 게임 토큰을 airdrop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이 아지네 토큰을요, 황금알을 나는 거위입니다. 그리고 이 황금알은 바로 게임 토큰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황금알을 나는 거위를 죽이지 마시고 황금알만 열심히 매장 가서 파세요. 그래도 평생 쓰고도 남을 만한 돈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그 tokenomics입니다. 그 총 아이겐 토큰은 10억 개 발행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이 피지컬 노드가 차지하는 부분이 50%예요. 피지컬 노드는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네, 괜찮습니다. 나중에 탈중앙화 서버로 저희가 이제 GPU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기 서버를 충족하기 위해서 이 패키지를 만들 게 있어요. 그 부분은 나중에 버추얼 노드를 다 판매한 다음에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이게 쌀까요? 이게 쌀까요? 이게 훨씬 싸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중에 저희가 버추얼 노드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25%입니다. 그게 바로 2억 5천만 개를 저희가 패키지 노드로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판매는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대요. 버추얼 노드. 브론즈가 500불이고요. 실버가 1000불, 골드가 5000불, 플래티넘이 10,000불인데 패키지 수는요 20개입니다. 근데 거기에 보너스 패키지 하나 더 주기 때문에 21개를 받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IP 같은 경우는 총 40개 노드를 받아가는데 서비스 노드가 3개가 있기 때문에 총 43개 노드를 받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커넥트를 가기 위한 조건 자체가 실버 이상인데요. 실버 같은 경우는요, 3.42개가 매일 나온대요. 언제까지? 4년간 나온대요. 그래서 총 받아가는 양이 몇 개래요?
5,000개. 근데 이게 곧 바뀐다며요.
네.
들으셨어요?
네.
네, 바뀝니다. 언제 바뀐대요? 19일부터. 그래서 16일까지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패키지를 업그레이드 하시거나 아니면 신규 주변 분들을 많이 소개시켜 주시게 되면 그분도 좋고 나도 좋고 함께 좋은 일들이 또 뒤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게임 토큰 launchpool 한눈에 이해하기 영상 다 보셨죠? 한 번 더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토큰 launchpool 한눈에 이해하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지넷 노드를 구매하면 4년간 매일매일 아이지넷 토큰이 채굴됩니다. 채굴된 아이지넷 토큰으로 게임 토큰 launchpool에 staking할 수 있습니다. 게임 토큰 launchpool이 오픈되어 그동안 모아진 아이지넷 토큰을 게임 토큰 launchpool에 staking하고 6개월이 지나면 게임 토큰을 airdrop 받게 되며 기존에 staking했던 아이지넷 토큰은 다시 돌려받게 됩니다. 게임 토큰의 총 발행량은 100만 개이며 게임 공식 출시 후 매월 게임 수익의 10%는 smart contract에 추가되어 게임 토큰 buyback 소각 재원으로 사용됩니다. 게임 공식 출시 후 첫 달 게임 수익의 10%가 100만 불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게임 토큰의 총 발행량이 100만 개이므로 게임 토큰은 개당 1불이 됩니다. 둘째 달, 셋째 달 계속해서 게임 수익의 10%가 100만 불이라고 한다면 매월 1불씩 가치가 생기게 됩니다. 토큰을 매도하지 않고 hold한다면 가치는 계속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제임스는 게임 토큰 launchpool이 오픈하자 노드 구매로 그동안 모아진 아이지넷 토큰 1000개를 staking합니다. 게임 토큰 launchpool 오픈 기간 동안 모인 총 아이지넷 토큰이 10만 개라고 가정한다면 게임 토큰의 총 발행량이 100만 개이므로 하나의 아이지넷 토큰당 10개의 게임 토큰이 airdrop 됩니다. 제임스는 1000개의 아이지넷 토큰을 staking했으므로 10,000개의 게임 토큰을 airdrop 받게 됩니다. 게임이 공식 런칭되고 첫 달 게임 수익의 10%가 100만 불이라면 게임의 총 발행량이 100만 개이므로 게임 토큰의 가치는 개당 1불이 됩니다. 제임스는 10,000개의 게임 토큰을 airdrop 받았기 때문에 10,000불의 가치가 생겼습니다. 제임스는 1000불 정도의 현금이 필요해서 airdrop 받은 게임 토큰 10,000개 중 1000개를 smart contract에서 교환하여 현금화했습니다. 제임스는 앞으로의 게임 매출 등 전망을 생각해서 나머지 9,000개의 게임 토큰은 매도하지 않고 hold하며 매월 수익을 쌓아갑니다. 지금까지 게임 토큰 launchpool 한눈에
네, 이제 지금부터 한번 세세하게 한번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staking flow가 이래요. 자, 저희가 노드를 구매하면 뭐가 나온대요, 아까? 아이지넷 토큰이 매일 나온대요. 맞습니까?
네.
매일 나오고 갖고만 있어요? 아니죠. 매월 1일부터 10일 사이에 뭐가 오픈된대요? 게임 풀이 오픈된다고 합니다. 여기 저희가 뭘 하는 거예요? 토큰을? Staking, 맡겨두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이자로 6개월 뒤에는 airdrop, 게임 토큰이 airdrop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맡겨둔 아이젠 토큰은요, 6개월 되면 다시 어떻게 된대요? 다시 내 지갑으로 돌아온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아이젠 토큰을 판매를 하지 않으시면은 평생 저희가 게임 토큰의 airdrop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게임 토큰의 가치가 어떻게 결정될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저희는요, universe 수익입니다. 이전에 게임 토큰의 수익은요, 이 전체 universe 수익의 몇 퍼센트? 20%입니다. 20%. 20% 중에서 10%는 아이젠 토큰의 가치를 결정하는데 매겨지고 있고요. 10%가 게임 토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게임 토큰의 가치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자, 모든 게임 토큰의 발행량이 중요합니다. 몇 개래요?
100만 개.
100만 개. 요거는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만약에 게임 수익이 딱 나왔어요. 드로블이 딱 오픈을 했는데 드로블이 그 달에 1,000만 달러의 이익이 난 거예요. 박수 안 치세요? 저는 1,000만 달러 이익이 나면요, 정말 정신없이 춤을 출 것 같습니다. 자, 1,000만 달러의 이익이 나게 되면요, 그 중에 10%가 드로블 토큰자들한테 buyback 해주는 재원을 할 거 아니에요. 얼마예요? 1,000만 달러의 10%가 100만 달러예요. 그래서 100만 개 나누기 100만 불은 어떻게 돼요? 토큰의 가치가 1불 되는 거예요. 1불. 맞습니까?
네.
자, 근데 어떤 달에는 토큰의 수익의 10%가 10만 달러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얼마예요? 100만 개 나누기 10만 불이면은 0.1달러. 자, 어떤 달은 10%가 1,000만 달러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러면 진짜 우리 모두 다 대박 나겠죠. 이때 토큰의 가치가 얼마예요? 10달러입니다. 자, 만약에 요거를 1월달, 2월달, 3월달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얘기는 토큰의 가치가 증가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총 가치는 얼마예요? 11.1달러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토큰의 가치는 이렇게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또 세미나인 만큼 또 심화학습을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저희가 토큰이 소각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소각이 뭐예요? 불태우다 없어진다는 소리예요. 무슨 소리냐? 내가 만약에 아이젠 토큰이나 게임 토큰을 갖고 있는데 내가 buyback 바꿔버려서 현금으로. 그러면 그 토큰은요, 소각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이 드로블 게임 토큰을 총 100만 개인데 그 중에서 100만 개 중에서 90만 개를 다 판매해 버리신 거예요. 어떤 분은 1달러에, 어떤 분은 1.5달러에, 어떤 분은 2달러에 판매하시고 남아있는 잔여량이 몇 개래요? 10만 개, 10만 개. 10만 개 갖고 계신 분들이 다 여기 모여 계신 거예요. 근데 그 달도 마찬가지로 게임 수익의 10%가 100만 불이라 가정했을 때 이때는 토큰의 가치가 얼마인가요? 10불이에요, 10불. 왜? 10만 개 나누기 100만 불 하게 되면요, 10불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는 1달러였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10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남의 사람이 팔기를 원해야 돼요? 저희가 막아야 돼요?
지금도 대박인데 빚 갚고 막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많이 판매하시려고. 그만큼 소각이 되게 되면은 저희 토큰의 가치는 더 많이 올라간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왼쪽은요, 게임들이에요, 게임들. 게임들이고요. 자, 여기는 게임 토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재 토큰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유니버스 중에서 수익의 20%가 어떻게 되냐면은 10%는 게임 토큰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게임 토큰으로. 나머지 10%는 이 아이젠 토큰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토큰도 게임도 마찬가지죠. 하이드도 게임 토큰으로 10%, 그리고 아이젠으로 10% 들어가고요. 나머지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10% 들어가시고 10% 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현금화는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알겠어. airdrop 받는 것도 알겠고 가치도 알겠어. 근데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건 저희가 이제 smart contract라는 계약이 좀 있습니다. 이 smart contract. Smart가 무슨 뜻이에요? 영리한, 똑똑한. Contract은요, 계약. 예, 계약입니다. 붙여 이름 뭐라고 읽어요? 똑똑한 계약입니다. 왜 똑똑한 계약일까요? 이 smart contract을 창시한 닉 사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 smart contract은 커피 자판기랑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자판기 갔더니만 자판기 주인이 옆에 항상 붙어 있던가요? 아니죠. 아니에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조건과 이행이 있으면요, 계약이 시행됩니다. 무슨 소리냐? 300원의 커피 동전을 넣으면 뭘 내려줘요? 커피 자판기는? 커피를 내려주는 그런 어떤 계약이 존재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사전에 커피 주인 자체가 여기다 프로그램을 입력시킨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Smart contract은요, 블록체인상의 자동 프로그램을요, 계약을 입력시켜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어떻게 이 smart contract이 작동될까요? 자, 저희는 나중에는요, 뭐 드로볼, 하이드, 에이플로그, 에리소, 스페이스, 캐슬러슬, 해머볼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아지넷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결정해 놓은 거죠. 현재 가치가 드로볼이 1달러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갖고 있는 게임 토큰이 한 1000개 갖고 있어요. 1000개. 드로볼 게임 토큰이 1000개가 있습니다. 그럼 내가 1000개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얼마가 나와요? 1000불. 이거 대답 안 하시면 저 1000불 나는데. 그쵸? 맞죠? 맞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캐슬러슬이 3달러 가고 있어요. 1000개 넣게 되면요, 얼마 나오는 거예요? 3000 테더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smart contract이에요. 이 중간에는요, 누가 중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안정성 있고 투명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곧 이 smart contract이 곧 작동될 겁니다. 저희가 이제 1월 18일 날 처음으로 드로볼 토큰을 저희가 airdrop 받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저희가 이제 smart contract이 작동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airdrop의 비율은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번 달에 우리 해머볼 다 참석하신 분, 예, 아마 우리 김병 대표님 빼고 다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42만 개가 됐어요. 42만 개. 와, 지난달에 34만 개. 야, 무려요. 8만 개가 증가했습니다. 점점 더 이 개수는 증가될 거라 보고 있고요. 자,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말씀드려볼게요. 자, 해버벌에 1월 10일부터 1월 1일부터 10일까지 저희가 이제 게임풀이 오픈됩니다라고 해 오픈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구는 1000개, 누구는 10,000개, 누구는 10개, 왜 10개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100개 다 집어넣었더니만 그 개수가 10만 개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10만 개. 게임 토큰은 100만 개이기 때문에 100만 개 나누기 10만 개는 얼마예요? 한 개의 아이넷 토큰은요, 10개의 게임 토큰을 받아갑니다. 맞죠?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된대요, 이게? 40한 2만 개 되다 보니까 한 2.345개, 2.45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이렇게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림상에 있는 것처럼 제임스는 1000개의 아이넷 토큰을 넣었는데 1대 10 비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게임 토큰은 10,000개를 받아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게 많아가지고요. 넘어가도록 좀 하겠습니다. 자, 실제 사례까지 말씀드려볼게요. 자, 저는 실질적으로 5월 달에 패키지 오늘 구매를 했고요. 두 달 동안 기다리고 7월 달에 들어보내는 토큰에 저희가 게임 풀에 집어넣기 시작합니다. 여기 얘는요, 제임스가 1000불짜리 실버를 가입을 했고요. 하루에 102개, 한 달에 102개가 나오죠. 두 달 모았으니까 204개 됐을 거 아니겠습니까? 204개를 7월 달에 이렇게 staking 맡겨둔 겁니다. 자, 8월 달에 몇 개 바뀐대요? 102개죠. 왜? 102개 나오니까. 9월달 102개, 10월달 102개, 12월달까지 102개 나오다가 문제가 1월달 되지 않습니까? 저희가 1월달에 돌아오는 분들이 있어요. 왜? 언제가 돌아요? 7월달 거 204개 넣었던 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럼 1월달에는 몇 개를 staking 할 수 있을까요? 204개 땡입니다. 306개입니다. 왜? 돌아온 거 204개에다가 신규 이번 달에 모은 거 102개 더하니까 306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2월 달에는요? 아니죠. 2월 달에는 3월 달에 staking 했던 게 102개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102개고요. 돌아온 게 102개에다가 신규가 102개니까 몇 개예요? 204개. 3월도 204개, 4월, 5월, 6월까지 204개 받아가다가 7월 달에는요?
7월 달에는 306개.
7월 달에는요?
306개.
1월 달에 staking한 거 306개 더하기 신규 102개 더하니까 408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2월달 staking은요, 저는 양이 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왜? 작년 7월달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돌아오신 분들, 지금 뭐 입가에 이렇게 미소 크게 지시는 분들은요, 갖고 계신 거예요. 많이.
자, 이건 저희 게임 staking 하고 있는 와덱스 화면인데요. 좀 이따가 와덱스 화면도 다 열어봐가지고 설명을 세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좀 하겠습니다. 작년 7월 달부터 시작한 이 드로볼부터 시작해가지고 올 1월 달에 해머볼까지 저희가 총 7개 토큰 자체가 저희가 이제 staking 리스트가 떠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7월달, 8월달, 9월달에는요, 드로볼이 3개나 있는 거예요. 100만 개인데 어떻게 3개가 있을까요? 보니까 50만 개, 30만 개, 20만 개 나눠서 하는 거죠. 아마 요걸 봤을 때는 우리가 앞으로 나올 대작 게임들 어제 얘기했던 하이드, 아, 이거 뭐예요? 메간, 라이즈 오브 메간, 그리고 시미아 같은 건 대작 게임이기 때문에 야, 이거 많으신 분들하고 이 수익을 share하고자 하는 게 바로 다니엘고 회장님의 뜻이기 때문에 막 그때도 이렇게 비슷하게 한 5대 3대 2로 해가지고 한 2개씩, 3개씩 오픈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그때는 airdrop 비율이 좀 줄어듭니다. 아, 늘어납니다. 왜? 우리가 7월 달에는 1대 5.6개를 받아갔습니다. 근데 8월 달에는요, 이 드로볼 같은 경우는 1대 10을 받아간 거예요. 왜 받아갔어요? 게임 풀이 2개가 오픈되니까. 갖고 있는 양은 정해져 있는데 게임 풀이 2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한쪽에 몰빵합니까? 어제 우리가 스피치 하다 보니까 몰빵 좋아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몰빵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분산 투자하다 보니까 여기에 절반, 여기에 절반 들어가다 보니까 많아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특히나 이 하이드 같은 경우는요, 1대 30개가 배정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에이플로가가 27개, 그리고 어메이징 레이스가 9.4개, 그리고 캐슬러슬이 4.1개, 그리고 에이스 오브 스페이스가 3.3개, <clears throat> 그리고 해머볼이 2.457개인데요. 반올림 좀 해가지고 약 2.5개라고 이제 제가 기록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제 월반에 대한 부분인 거고요. 마지막으로 월반의 수익의 특성을 잠깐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요, 저희가 지속성이 있습니다. 저희 게임은요, 매월 런칭한답니다. 뭐 한다고요? 매월 런칭한대요. 그런 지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매월 런칭하게 되면 내 게임 토큰의 개수가 증가해요? 증가하겠죠. 물론 까먹고 안 하시면 증가가 안 되겠지만 꼭 참석을 하셔가지고 게임 토큰 증가시키십시오. 두 번째는요, 연속성이 있습니다. 게임은요, 오픈되게 되면요, 그 달만 오픈되고 끝납니까? 아니죠. 점점점 많은 홍보를 통해가지고 게임 수익이 점점점 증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내 토큰에 갖고 있는 토큰의 가치가 많은 것들이 점점 증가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저희 토큰의 가치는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집니다. 이거 정말로 다른 회사에서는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7월 달에 만약에 게임 수익이 10%가 100만 불 났어요. 그래서 게임 토큰의 가치가 1달러라고 가정해보는 거예요. 근데 8월 달에는요, 회사가 아무런 홍보를 안 해가지고 아무도 안 샀다 가정해볼게요. 그럼 그 1달러는 그냥 유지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9월도 마찬가지죠.
판매를 안 했어요. 그럼 9월달에 마찬가지로 그대로 1달러 유지가 되다가 10월달에 만약에 게임 수익 10%가 100만 불이라면은 다시 2달러로 올라가는 겁니다. 1달러가 더 올라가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 토큰의 가치는 유지 또는 상승밖에 없다. 그래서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네 번째가 제가 이 Werevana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제 그러셨죠? 자기가 나한테 현재 나이가 작년에는 55세, 올해는 만 55세라고 그러시네요, 이제. 예, 아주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본인 나이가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된대요? 자기 자식한테 자기 후대까지 이 사업을 물려준다라고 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가볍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 자기의 후대까지 주려면요. 그럼 그 후대들이 만들어가지고 받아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게임 만들고 엔터테인먼트 만들고 그리고 universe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 큰 수익을 준다면 우리는 그 수익을 통해가지고 평생 받고 더 나아가서 상속까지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